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모든 혁명은 광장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혁명은 아스팔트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혁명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이 명예혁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갖다가 판을 확 바꿔버리는, 대한민국의 바람을 확 바꿔버리는 이런 혁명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광화문에 엄청난 인파가 몰렸습니다. 갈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셀 수가 없어요. 용산 이쪽에도 말이죠. 이 한강진역에 열차가 무정차 운행을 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광화문에서 또 이 집회에 참석했던 우리 애국 시민들이 대거 용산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또 전광훈 목사님이 특히 또 이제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움직임으로써 이제 광화문과 용산 집회가 하나가 됐습니다. 연결됐습니다. 통로가 생겼습니다. 파이프라인이 생겼습니다. 이제 하나입니다. 야, 이렇게 되니까 용산을 갖다가 누가 지킨다? 물론 경호처가 지키고 있지만 우리 애국 시민이 지킨다. 이렇게 된 거야. 특히 여기 이제 이공삼공이 그냥 이대녀, 이대남들이 막 튀어나오고 시작했습니다. Stop the steal. 표 도둑질 하지 마. 이런 거라든지 탄핵 반대 그냥 피켓 들고 소리 지르면서 나와서 우리, 우리가 지킨다. 이제 우리가 지킨다. 젊은이들이 지킨다. 우리 젊은이들이 살 세상 우리가 지킨다. 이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불고기 구먹다가 더러워지면 판 바꾸죠? 지금 정치인들 더러워졌죠? 사그리 그냥 판갈이를 한다는 겁니다. 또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북서풍이 불어오다가 남동풍으로 싹 바뀌었습니다. 아, 지금 그래서 말이죠. 광화문에는 뜨거운 우리 애국심으로 열기가 그냥 자, 광화문을 갖다가 지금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용산 관저 정말 뜨거운 애국심이 폴폴폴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용광로처럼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눈치만 살살 보고 있던 이제 국힘 의원들도 하나씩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먼저 튀어나온 우리 윤상현, 김민전, 여기는 우아한 윤상현, 야, 우아한 김민전, 멋지다 윤상현, 멋지다 김민전, 이런 소리를 듣고 있고, 거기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튀어나온 애들이 있습니다. 구자근, 그리고 강승규, 이인선, 이철규, 박성민, 조배숙, 임종득 튀어나왔습니다. 제가 받은 그 정보에 의하면 아홉 명이 튀어나왔습니다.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좀 있겠죠. 자, 이제 국힘의 국회의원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이 이게 중요합니다. 얘들 말이죠. 눈치 싹 봐가지고 다음 국회의원 될 수 있을까? 야, 나 국회의원 하는데 이거 도움 될까? 눈치 봅니다. 대개 다. 그러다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 안 나와요. 안 나와. 어림없어. 윤 대통령을 위해서 내가 나를 희생하겠다고 그런 놈 별로 없어. 지금 그런 놈 없고, 윤상현은 아, 지금 확실하게 투사로서의 아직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김민전과. 근데 다른 애들은 지금 눈치를 본 거야. 근데 눈치를 봤다 하더라도 지금쯤 튀어나왔으면 용서해줘야 돼. 지금쯤 튀어나왔으면 그래도 빨리빨리 튀어나오는 순서대로, 아, 그래도 끝까지 안 튀어나온 놈은 그 뭐, 근데 저기 같은 놈, 저 김상욱이라는 놈 있죠? 저기 저기 저 좌빨 저런 놈들은 안 튀어나와도 돼. 저런 놈들은. 그러니까 탄핵에 찬성했던 놈들 빼고, 그렇지 않으면 다 튀어나와가지고 전부 다 말이죠. 광화문 세력과, 그러면 또 용산 집회 세력과, 지금 아스팔트 세력과, 그리고 우파 유튜브 세력과, 또 집에서 그 광장에는 안 나간다 하더라도 집에서 댓글로 막 응원해 주는 분들, 그리고 좋아요로 응원해 주는 분들, 구독으로 응원해 주는 분들 다 우리 편이야. 예를 들어 거기 나갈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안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다 마음만 합하면 돼. 광장에 못 가도 괜찮아요. 광장에 못 갔으니까 미안하다. 아니야. 여기 지금 강신업 방송 봐주고, 강신업 방송에 댓글 달아주고, 강신업 방송에 좋아요 눌러주고, 그게 바로 애국하는 거야. 제 강신업이가 왜 목 터지라고 이렇게 이 방송을 하겠습니까? 이것도 거기 나가는 것보다 제가 거기 나가서 물론 연설하고 또 뭐 전부 다 할 수 있어요. 그 전에 제가 또 광화문에 가서 얼마나 많은 연설을 했으며 삼각지에 가서 연설을 했습니까? 얼마든지 하면 제가 나가면 뭐 엄청나게 뭐 진짜 환호하겠지. 하지만 지금 저는 중요한 것은 거기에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많은 이 동영상을 찍어가지고서 사람들한테 사실을 알려가지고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보다 올라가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사실을 알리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걸 만들어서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있는 걸 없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근데 누가 보도하지 않는 거, 기성 언론이, 레거시 언론이 보도를 안 하잖아요. 보도 안 해요. 몰라. 전부 다 지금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 보면 이 좌파 언론이 얘기하는 그냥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지금 내란이다 뭐다 이런 얘기만 가득 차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우파 유튜브를 안 보는 사람들은 정말 모른다니까. 전부 다 그때 박근혜 대통령 때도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냥 당한 거예요. 지금은 그래도 이 우파 유튜브들이 또 광화문에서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언론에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은 우파 유튜브들이 정말로 세상에 등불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조선일보가 그냥 저 공수처 저 영장도 아닌 영장 받아가지고 저 좌파 카르텔 그거 그대로 때려버렸더라고. 지금 바뀌고 있다니까요. 동아일보가 완전히 좌빨 됐었거든요. 이거 뭐 좌빨 중에 좌빨 중으로 바뀌었었는데 여기도 살짝 눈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앙일보 다 물론 조중동 아직까지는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도운동은 계속됩니다. 절도운동은 계속돼요. 그렇지만 저것들이 어쨌든 간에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는 말씀이에요. 그만큼 이제 이 우파 유튜브들이 엄청나게 역할을 하는 거야. 그건 여러분들께서 지금 우파 유튜브들은 모두 사랑해 주셔도 좋아요. 다 사랑해 주셔도 좋아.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거 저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찬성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각각 각자 역할이 있어요. 현장에 가가지고서 그 현장을 비추고 또 나가서 거기서 현장을 지휘하고 관리하는 이것도 중요하고, 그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사실을 다 알려가지고서 정말 목소리 터지도록 알려갖고서 많은 또 동영상을 찍고 많은 어떤 또 생방송을 해가지고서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지금 무엇이 문제인지 이걸 다 알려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갖다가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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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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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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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구독. 이것이 지금 옛날에 저 독립운동과 똑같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운동이라는 것이 뭐냐? 함께 움직인다는 거 아닙니까? 광화문 운동 아닙니까? 이것이 지금 명예혁명 아닙니까? 지금 판을 바꾸고 있다. 바람을 바꾸고 있다. 누가? 우리 광화문이, 누가? 우리 용산 집회가. 그런데 거기 나간 분들뿐만 아니라 거기 나간 분들을 응원하는 사람들. 그래서 대통령 지지율 나올 때, 국힘 지지율 조사할 때 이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용산에 나온 그만큼도 그다음에 광화문에 나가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지지율로 나타나야 돼. 예를 들어서 거기만 조금 나가고 지지율이 안 나오잖아. 그럼 다른 사람들은 몰라. 왜냐하면 거기를 보도를 안 하니까 우리 아는 사람들만 알지. 근데 지지율 조사가 나오면 이 지지율은 이건 속일 수가 없거든. 그거는 여러 가지 신문에 다 나고, 그 다음에 또 입에서 입으로 야, 윤석열 지지율이 지금 사십 퍼센트 나왔대. 지금 이렇게 되니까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광화문에 지키는 전광훈 목사님 정말 훌륭한 역할을 하시는 거고요. 내일은 용산에서 아, 이 지금 집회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집회를 예배로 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아, 그 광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아, 지금 댓글로 좋아요로 공유로 아, 지금 확산에 손가락 혁명운동을 하시는 여러분들 정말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구자근, 강승규, 이인선, 윤상현, 김민전, 이철규, 박성민, 조배숙, 임종득, 예, 훌륭합니다. 아, 지금 튀어나온 거 잘한 것이고요. 그렇게 튀어나와가지고서 힘을 실어주세요. 이 국회의원이 가지는 또 의미가 있거든요. 상징이 있어요. 누가 뭐래도. 그러면 국회의원 한 명은 말이죠. 또 많은 어떤 그런 사령관으로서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마이크 잡고, 마이크 안 잡아도 얼굴만 비춰도 그러면 또 용기가 나고, 또 이 사람들이 가진 지역구가 있잖아요. 또 이 사람들이 가진 어떤 팬들이 있잖아. 그 사람들이 다 뭉치고 그러면 또 야, 국회의원이 나왔다. 이거는 또 보도가 되거든. 아무리 그래도 야, 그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갔대. 누가 나갔대? 누가 나갔대? 그러면서 이게 보도가 돼요. 이렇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계속해서 확산되는 거지. 결국은 뭐와 똑같습니까? 눈덩이를 막 굴려가지고서, 그래서 눈사람 만들려면 눈덩이를 굴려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이 팩트를, 팩트가 뭐야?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한 거 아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느냐? 이 팩트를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팩트를 알려가지고 팩트의 힘이라는 게 있어요. 사실의 힘이라는 게 있다고. 거짓은 힘이 없어요. 한꺼번에 거짓의 산은 그냥 무너져 버려요. 하지만 사실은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사실과 사실이 뭉치면 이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엄청난 산을 세우고 탑을 세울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는 사실을 말하는 거야. 이는 그대로 말하는 거야. 그리고 저 좌파들이 한 거짓말을 깨부시겠다는 거야. 그것이 우리의 바로 이, 이 독립운동이야. 우리가 이제 이 저기 유튜브 운동, 그리고 또 이제 댓글 운동, 또 이제 공유 운동, 구독 운동, 그리고 광화문에 가가지고 또 태극기를 들고 우리가 실제 아스팔트 운동, 이것이 전부 다 나라를 구하는 운동이다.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함께 댓글 달고 좋아요 달고 구독 누르고 함께 함께 합시다. 대한민국 구할 수 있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